안녕하세요 여러분, 귀염꿀꿀입니다. 제가 요즘에 방송을 많이 못 올려서 죄송하고요. 저는 여기 보시면 부드럽고 가벼운 소프트 클레이라고 적혀있지만 저는 근데 화면에는 되게 푸르게 나오네. 흐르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호. 느낌 좋아 좋아. 통해서 떨어진 거 보여드릴게요. 엄청 깨끗하게 떨어졌어요. 근데 이게 만드는 법 대박 쉽고 간단해서 뭐 만들 수 있어요. 보통 기존 액기하고 생크림 점토만 있으시면 되는데 생크림 점토가 없으신 분들은 뭐 그냥 shaving foam 같은 거 넣어도 되고 해요. 근데 이거는 안 만들면 후회합니다. 미니어처 만들 때 필요한 그 생크림 점토를 제가 전에 샀거든요. 어머니가 사주셨어요. 엄마가 사주셨어요. 그래서 그걸로 액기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 느낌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 눈치채셨는 분들은 구독하기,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. 는 뻥이고요. 뻥이 아니죠. 네, 갑자기 변해서 와서 죄송하고요. 아까는 흔들려가지고 여러분 불편하실까봐 제가 거치대 이걸 옮겼어요. 느낌은 이게 쓰러질 수도 있어요. 왜냐면은 이게 거치대가 약해서 이거를. 근데 어차피 이거 액괴를 다 섞을 거라서 네. 액괴 섞기를 할 거예요. 그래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제가 제일 정말 좋아하는 얘는 근데 저 지금 네! 네, 잠깐만요. 근데 방송 찍는 점에 먹는 거 죄송합니다. 양해 부탁드릴게요. 네, 얘 먼저 깔아주고요. 그리고 얘는 영상이 거의 없습니다. 네. 영상 없습니다. 제가 액괴 영상을 많이 안 찍었어요. 영상 있습니다. 방금 찍은 거요. 이거. 설마 이게 다겠지? 이게 하겠. 여러분, 이거 다겠지요? 는 빵이고요. 네, 진짜 다예요. 이거 답니다. 이거밖에 없어요. 섞어볼게요. 화면에 다 안 나오는 점은 죄송하고요. 섞었는데 웬 똥색이 나오죠? 화면에는 예쁜 색이 나오는데 실제로 보시면 되게 똥색이에요. 냠냠 맛있다. 여러분, 지금은 밤 먹을 때예요. 밤도 많이 따서 드세요. 근데 느낌은 좋은데 약간 키네틱 느낌도 나고. 네, 그럼 안녕. 오.